Bible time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 느껴봐요. 매일 새롭게 다가오니 말씀으로 살아가요.
It's Bible time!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2월 26일 수요일, It's Bible Time. 네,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우리 수요 여성 예배가 시작됩니다. 수요일, Wednesday, 여성, Women's, 예배, Worship. 그래서 WWW, Wednesday Women's Worship 이렇게 수요 여성 예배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지시고 여성분들은 다 참석해 주시고 또 함께 예배 드리시고요. 물론 직장 가시고 일하시는 분들은 어려우시겠지만 또 낮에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북클럽까지 함께 하셔서 영적인 또 도움되시는 도서 우리 목사님들이 이끌어 주십니다. 또 예배 가운데 첫 예배는 제가 설교 말씀 전하는데 여러분들 함께 오셔서 여성분들만이 누릴 수 있는 또 은혜의 시간 함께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15절의 말씀, 세상을 깨우치는 진리의 성령이라는 생명의 삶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우리 제자들은 당시에 유대교의 synagogue, 이 회당에 함께 몸담았던 공동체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 출교를 당할 위기가 있을 것이다. 그런데 출교뿐만 아니라 그들의 목숨까지도 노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후에 사도행전 우리 계속해서 말씀 보고 있는데요. 이 바울과 같은 사도가 된 바울도 사울이었던 시절 스데반 집사님을 이제 순교하게 만든 사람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순교까지 당하게 하고 사람을 죽일 만큼 그들이 옳다고 여기는 걸까요? 바로 당신들이 옳다고 여기고 그들이 틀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3절 말씀에 그들이 이런 일을 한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라고 돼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고 하셨지만 그들은 누구보다 하나님 아버지를 잘 알기 때문에 그것을 옳은 일이라고, 2절 말씀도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일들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이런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잘한다고 자만할 수 없고 또 잘 모른다고 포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잘한다고 우리가 자만할 수 없는 것이죠. 선줄로 알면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고요. 또 저는 잘 믿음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모릅니다 하면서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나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잘한다고 자만하지 말고 또 잘 모른다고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4절 말씀이 정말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저랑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시작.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예수님께서 함께 있었을 때는 그런 어려운 일, 환난과 핍박을 당할 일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이제 성령께서 함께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이후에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말씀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함께 할 때는 우리가 든든하게 힘있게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너희와 걱정하고 또 이제 내 말을 잘 들어라 하는데, 그런데 또한 걱정할 필요 없다. 염려할 필요 없다. 왜? 보혜사 성령이 곧 와서 너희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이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절이 굉장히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이 이후에 7절 말씀 보실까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오시면 예수님께서 계시는 것과 같이, 아니 더 유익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고요, 염려할 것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성령님과 오늘도 함께하고 계시죠? 승리하시는 하루 보내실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 12절에 또 이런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저는 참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한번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 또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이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여기까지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 이후에는 사도행전, 로마서, 또 갈라디아서, 또 고린도 전후서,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계속해서 이 서신서가 전해지죠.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것은 사복음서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죠. 그러나 그 이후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이후에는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이제 여기까지 내가 전하고 그 이후에 더 말하고 싶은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만 전하겠다. 그 이후의 말씀은 성령께서 전할 것이다. 13절 이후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이렇게 하면서 성령께서 너희에게 더 말씀해 주실 거야. 그게 뭐겠어요? 그 서신서 이후의 말씀이고, 또 오늘 시대에도 우리에게 기도할 때, 또 말씀 볼 때에, 또 설교 말씀 들을 때에, 혼자 말씀 큐티할 때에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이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서 제가 묵상하고자 하는 말씀이 이겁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오늘 누구누구야, 너한테 해줄 말이 더 많지만 오늘은 너에게 여기까지만 더 말하겠다. 그러나 오늘 너에게 할당한 이 분량대로의 믿음을 또 이 말씀을 더 살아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일은 또 더 다른 말씀을 내가 준비하고 기다리마. 목사가 된 저에게도 매일매일의 말씀 가운데 깊이를 더해 주십니다. 또 그 다음날 더 깊이를 더해 주시고요. 요한복음 제가 처음 읽었을 때 2번, 3번, 10번, 20번 매년 매년 요한복음을 다시 읽고 다시 묵상하고 다시 전할 때에 전해지는 깊이가 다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느껴지세요? 하나님께서 자, 오늘 네가 성령에 대해서 아는 만큼, 또 예수 그리스도에서 아는 만큼, 오늘 중요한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자만하지 말고, 내가 또 다 모른다고, 너무 모른다고 위축되거나 포기하지 말고, 오늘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만큼, 오늘 이 바이블 타임 말씀을 통해서 알아지는 만큼 더 붙잡고 그 하루를 하루하루 살아가시면 하나님께서 또 알려주시는 진리의 보배 같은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깨우치시면서 하루하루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혜사 성령을 주셔서 하루하루 하나님께 가까이 갑니다. 하루하루 하나님을 더 알아갑니다. 우리가 너무 많이 받게 되면 다 흘릴까 봐, 다 받는 것이 아니라 다 흘려버리고 아무것도 받지 못할까 봐, 기억하지 못할까 봐 주님께서 한 말씀 한 말씀 주시는데 주님 그 안에서 꼭 붙들어야 되는 한 가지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레슨을 오늘도 붙잡고 가길 원합니다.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주님 또 다 모른다고 포기하지 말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한 말씀 한 말씀을 붙들고 가는, 그리하여 하루하루 성장해 나가는 그런 영적인, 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린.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한 그 앞에 나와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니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생명의 주
함께 찬양합시다.
찬양해. 세상의 만물이 눈을 뜨네. 새 숨을 내쉬며 온전히 새로워지네. 생명의 온기가 온몸에 가득히 스며드네. 숨쉬는 모든 것 빛 대신 주께 나아가네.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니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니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생명의 주 찬양해.
네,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주님의 음성에
주님의 음성에 세상의 만물이 눈을 뜨네. 새 숨을 내쉬며 온전히 새로워지네. 기적의 멜로디 끝없는 마음으로 고치시네. 사랑의 치료자 주 앞에 찬양 드리네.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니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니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생명의 주 찬양해.
우리 주님만을 찬양하며 그 앞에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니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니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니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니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생명의 주 찬양해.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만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